이 야베스라는 이름은 불과 10여 년 전만 해도 아는 사람이 거의 없을 정도로 야베스가 누구냐 할 정도로 거의 감추어져 있는 그런 이름이었습니다. 전혀 관심을 받지 못했던 이름, 그리고 주목에서 벗어났던 밖에 있던 이름이에요. 그런데 이 야베스를 미국의 브루스 윌킨스라는 사람이 야베스의 기도라는 책을 저술하면서 그 이후에 이 야베스는 대단히 유명한 인사가 되었습니다. 마치 오랜 세월 동안 긴 겨울잠에서 이제 모든 잠을 깨고 꽃봉오리를 터트리고 나오는 것처럼, 또 마치 감추어진 땅속 깊이 감추어져 있던 그런 보물이 이제 세상 밖으로 꺼내어지는 것처럼 세상에 그 이름이 알려지기 시작했고, 또 전 세계의 사람들의 사랑을 받게 되었고, 그의 기도를 품고 그의 기도를 따라서 그 약속을 붙잡고 기도하면서 응답의 역사가 꼬리에 꼬리를 물고 꼬리에 꼬리를 물고 간증거리들이 막 쏟아져 나오게 한 이름이 바로 이 야베스라는 것이죠. 오늘 이 시간에도 야베스, 그가 한 이 기도를 우리가 배우고 또 그 기도를 쫓아서 따라서 가면서 그가 받았던 하나님의 응답, 그가 받았던 축복의 은혜를 나도 받고 나도 누리고 나도 응답받는 그런 응답의 주인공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기도를 통하여서 하나님이 기뻐 받으실진데 우리가 기도하는 그 짧은 순간조차도 중언부언하면서 허공을 치면서 그렇게 시간만 허비하는 냉랭한 가슴으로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오늘 기도의 줄을 잡고 약속의 말씀을 따라 믿음으로 선포하며 간구하며 우리의 심령 가운데 하나님의 선하신 뜻을 깨닫고 돌아가는 이 밤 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야베스에 대해서 성경은 아주 짤막하게 그를 우리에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오늘 읽었던 단 두 절밖에 그 이름이 나오지 않습니다. 야베스에 대해서 아는 그가 어떤 사람인지를 구체적으로 알 수가 없어요. 알 수 있는 약간의 정보가 있다면 이 야베스는 유다의 지파에 속한 자손이라는 점과, 그리고 그 이름과 그 어머니의 증언을 통해서 야베스가 태어날 당시에 그 어머니가 참으로 고통스럽게 죽을 것 같은 그런 산고를 겪으면서 고통 가운데에 그를 출생했다, 낳았다 하는 정보 정도이죠. 사실 야베스라는 이 이름의 뜻은 고통의 아들, 뜻 자체가 고통의 아들이라는 거예요. 앞서 설명드린 것처럼 야베스를 낳을 때에 그 어머니가 난산 중에서 하마터면 둘 다 죽을 뻔한 그런 잃을 뻔한 그런 가운데에 낳았기 때문에 고통이라는 이름의 뜻을 지어서 야베스라 붙여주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야베스의 이름에는 출생에 관련된 그런 비극을 안고 태어난 거예요. 자신의 이름 자체가 출생에 대한 이야기를 들려주는 그런 이름이라는 것이죠. 성경에 보면 그 이름에 자기의 출생의 이야기가 담겨 있는 그런 이름이 몇 나오게 됩니다. 이삭도 마찬가지예요. 아브라함과 사라 사이에서 태어난 외동 아들 이 이삭은, 독자는 사실 이삭은 그 뜻이 웃음이라는 거예요. 왜 웃음일까요? 하나님께서 사자를 보내서 너에게 아들이 있을 것이다 이럴 때 그 아브라함이 구부려서 막 웃게 되죠. 그리고 그 이야기를 그 뒤에서 듣고 있던, 몰래 엿듣고 있던 이 사라도 하하하 하면서 이렇게 웃게 됩니다. 너무나도 그 말이 어처구니가 없고 당황스럽고 매우 웃기는 정말 그런 거짓말 같은 이야기를 나누고 있었기 때문에 사라는 그렇게 뒤에서 막 웃었던 거예요. 하지만 결국 아들을 낳죠. 이삭을 낳습니다. 그래서 그 결국이 웃음으로 끝나서 그 이름이 이삭이 되었어요. 또 야곱도 마찬가지입니다. 야곱의 뜻이 뭐죠? 발꿈치를 잡은 자라는 뜻이죠. 야곱은 이삭과 리브가의 쌍둥이 아들 중에 동생으로 태어나게 되는데 이 쌍둥이는 복중에서부터 싸움박질을 하죠. 그 나라와 하나님의 나라와 그리고 하나님께서 주신 그 아버지의 축복권을 빼앗기 위해서 싸움을 하고 태어나면서 형 에서의 발꿈치를 잡고 태어났다 해서 그 이름이 야곱이라는 거죠. 성경에는 참 재미난 이름과 사건들이 참 많이 나오게 됩니다. 이가봇이라는 이름도 이름의 그 출생과 관련된 이름이라는 거죠. 하나님의 영광이 떠났다. 이스라엘과 블레셋이 전쟁을 하게 되었을 때에 하나님께서 블레셋으로 하여금 이스라엘을 이렇게 무찌르게 허용하게 되시죠. 그래서 블레셋에 크게 패한 이후에 그 전쟁으로 말미암아 엘리의 아들 두 아들 홉니와 비느하스가 그 전쟁에서 즉사하게 되고 그 전쟁에 패하였던 소식과 아들이 그 현장에서 죽었다는 소식을 이제 전해 들으면서 엘리 제사장은 그 자리에서 구부러 쓰러져 가지고 목이 부러져서 죽게 되고 그 사실을 전했을 당시에 비느하스의 아내가 산통을 하고 있었는데 그 소식을 들은 것이 너무나도 충격과 쇼크를 받아가지고 아이를 출산하고는 짤막한 외마디 이가봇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그 산모도 죽게 되는 거예요.
예, 그 이가봇, 하나님의 영광이 떠났다 하는 이름을 아이에게 지어주고 이렇게 끝내는 거죠. 우리나라에도 출생에 관련된 이름이 흔히 있습니다. 그렇죠? 요즘에는 자녀를 하도 안 낳다 보니까 하나 놓고 뭐 많으면 둘 놓다 보니까 그런 이름들이 다 사라졌지만 과거에 남아선호 사상이 아주 가부장적인 남아선호 사상이 지배하던 그 시대에 말순이, 말자, 끝님이, 끝순이, 둘이, 둘이 이거죠. 둘리라는 아주 예쁜 이름이기도 한데 이 둘이라는 이름조차도 그런 이름을 가지고 있는 그 친구가 있거나 집안에 있으면 틀림없이 딸부잣집이거든요. 끝순이, 말자, 둘이 뭐 예? 이런 그런 이름들. 그리고 또한 남아선호 사상의 전형적인 이름은 끝자에다가 끝 이름에 자자를 붙이는 거예요. 자, 그리고 남자를 붙이는 거죠. 여자아이지만 남자를 붙이는 거예요. 그리고 자자를 붙이는 거예요. 이 자리에도 계시죠? 예, 있을 거예요. 이렇게 이름 출생에 관련된 그런 이름을 안고 태어나는 우리나라에도 그런 게 있습니다만 오늘 야베스가 그런 이름을 가지고 태어났다는 것입니다. 그 어머니가 난산을 해서 고통 중에 낳았고 그런 고통을 떨칠래야 떨칠 수가 없어서 잊을래야 잊을 수 없어서 그 아픔을 기억하려고 그 이름을 야베스, 고통, 애통, 아픔, 진통, 그런 이름을 그 아이에게 물려주었다는 거죠. 그 어떤 사내 아이도 갖고 싶지 않은 이름, 그 어떤 사내 아이도 싫어할 그 이름을 가지고 야베스는 태어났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백그라운드를 살펴보게 되면 유대 전통에서 그 이름은 아이의 장래, 미래에 대한 소망을 담고 있는 것이 지배적인데 야베스의 이름이 이 자신이 그 이름이 불려질 때마다 이 아이는 이런 거예요. 너는 원치 않는 아이였어. 너는 우리의 가정에 고통을 몰고 온 아이야. 너는 저주를 끌고 온 아이야. 너는 부모에게, 가정에게 불행을 안겨준 나쁜 아이야. 행복과 감사와 기쁨은 다 사라지고 너는 우리에게 비극을 안겨준 그런 아이야. 이름이 불려질 때마다 그것을 기억하면서 이 아이는 자랄 수밖에 없다는 거죠. 너무나도 슬픈 과거를 안고 있는 자이. 그리고 성경학자들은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유대 전통에서는 대개 아버지가 아이에게 이름을 지어주게 되는 것이 상식인데 오늘 성경에는 그 어머니가 야베스라 이렇게 이름을 지어준다는 거죠. 그것은 틀림없이 그 가정에 아버지가 계시지 않기 때문이다, 이렇게 얘기를 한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당시에는 전쟁을 전쟁을 치르거나 어떤 자연재해나 가뭄이나 그런 여러 가지 문제로 말미암아 전쟁터에서 남편이 죽고 아들이 죽고 자식이 죽고 그런 일들이 많이 있었기 때문에, 당시에 그런 일들이 많았기 때문에 아이 야베스의 이름을 그 어미가 지은 것을 보면 아버지가 없을 가능성이 아주 짙다는 것이고, 당시 아버지가 없다는 것은 극심한 가난을 의미한다는 거죠. 보호를 받지 못하고 생계를 보호를 인정을 받지 못하고 안정적인 삶을 살아갈 수 없는 모든 보호 안전에서 제외되어 있는 가정, 집안, 사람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룻기에 보면 남편을 잃어버리고 두 아들을 잃어버린 룻과 그 자부가 극심한 가난을 겪게 되는 거죠. 그래서 남의 밭에 들어가서 동냥으로 이삭을 줍는 그런, 그래서 간신히 입에 풀칠을 하고 살아가는 그런 가난을 연명을 하고 있는 그런 것을 보게 되지 않습니까? 그와 마찬가지로 오늘 이 야베스가 그런 아주 불우한 환경에서 태어나서 그렇게 자라게 된다는 거예요. 출생의 아픔, 비극적인 가난, 불행한 운명, 무겁고 어두운 현실, 그 앞은 깜깜한 칠흑과 같은 어둠이고 가능성이라고는 조금도 없는, 희망도 없는, 빛도 없는, 소망도 없는, 미래가 다 막혀있는 그런, 이 정도 불행이라면, 이 정도면 거의 불행의 아이콘 정도 되는 것이죠. 누구도, 어떤 사람도 이런 야베스처럼 되고 싶은 사람은 단 한 사람도 없어요. 만약 이런 상황이 저와 여러분에게 닥친다면, 이름과 출생과 백그라운드와 어떤 모든 상황들, 정황들을 살펴보았다면 아마 우리는 정말 피죽도 못 먹은 사람처럼 그렇게 우는 소리, 죽는 소리, 그렇게 살아가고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한다는 거죠. 그 미래는 참으로 암담하다. 하지만 여러분, 비록 그런 초라하고 불우하고 아주 가난하고 희망이라고는 아무것도 없는 그런 가운데에서 출생하였고 그렇게 성장했을지 모르지만 그는 마침내 아주 인정을 받는 존귀한 자가 되었다는 거예요. 놀라운 변화죠. 그래서 9절에는 야베스는 그의 형제보다 귀중한 자로 그렇게 그를 소개할 뿐만 아니라 10절에서는 마지막 하반절에 하나님이 그가 구한 것을 응답하셨도다, 허락하셨도다, 역사하셨도다, 하나님께서 일하셨도다, 이렇게 그를 나타내고 있다는 것입니다. 기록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의 인생이 우리가 생각했던 것과 기대하던 것과는 전혀 다른 완전히 180도 달라지는 그런 인생을 살아가고 있다는 것. 가장 안 좋을 열악한 환경에서 가장 무너졌어야 할 그런 상황에서 굴하지 아니하고 그 인생이 놀랍도록 하나님의 은혜와 응답을 맛보고 경험했다는 거예요. 오늘 우리도 그런 야베스처럼 그런 하나님의 은총과 은혜를 맛보고 지금은 비록 아니라고 할지라도 우리의 삶 속에서 그런 앞으로의 삶 속에서 그런 하나님의 놀라우신 섭리와 하심과 기적과 간섭을 맛보고 누리는 저희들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 시간에 저와 여러분이 어떻게 하면 이 야베스처럼 가장 열악한 환경 가운데에서도 이런 비극적인 환경 가운데에서도 주저앉지 아니하고 절망하지 아니하고 무너지지 아니하고 오히려 그 어려움을 다 극복하고 이겨내고 하나님의 선하신 뜻을 맛보고 누렸을까? 이런 운명을 기도의 사람으로, 응답의 사람으로, 축복의 사람으로 변화시키는 그런 능력이 경험할 수 있을까? 존귀한 사람이 될 수 있었을까? 딱 한 가지만 우리가 그의 기도를 우리의 마음에 담기 원합니다. 나의 기도로 삼기 원합니다. 내 것으로 삼고 오늘 밤에도 하나님 앞에 소망 가운데 믿음으로 나아갈 수 있기를 원합니다. 그 한 가지는 무엇일까요? 이 야베스의 기도를 보면 미래에 대한 기대와 미래에 대한 소망과 미래에 대한 가능성과 미래에 대한 희망을 그 기도에서 담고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 10절 말씀을 함께 보실까요? 10절 말씀 같이 보겠습니다. 시작. 야베스가 아뢰어 이르되 주께서 내게 복을 주시려거든 나의 지역을 넓히시고 주의 손으로 나를 도우사 나로 환난을 벗어나 내가 얻게 하옵소서 하였더니 하나님이 그가 구하는 것을 허락하셨도다. 이 10절에서 앞에 상반절에 보면 이렇게 기록하고 있죠. 주께서 내게 복을 주시려거든, 하나님께 아뢰어 이르되 주께서 내게 복을 주시려거든 나의 지역을 넓히시고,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전 성경을 찾아보면 나의 지경을 넓혀 주시옵소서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어요. 여러분, 이런 기도를 드릴 수 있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나의 생각의 지경을 넓혀 주시옵소서. 나의 삶의 지경도 넓혀 주시옵소서. 여러분, 어떤 사람들을 보면 생각이 너무 좁은 사람들이 있어요. 생각이 작은 틀 안에 갇혀서 매여서 그렇게 살아가는 사람들이 있다는 거예요. 생각이 너무 한쪽으로만 치우쳐 있는 사람, 그 생각의 지경이 너무나도 얕고 좁고 또 얇은 사람, 가벼운 사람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생각의 지경이 너무나도 부정적인 사람들이 있어요.
이것도 안 돼. 나는 못해. 난 재능이 아무것도 없어. 해도 소용이 없을 거야. 그리고 해보지도 않고 다 포기. 제가 볼 때는 가능성이 있어요. 재능이 있습니다. 그렇게 벌써 포기하지 않아도 돼요. 그런데 자기 스스로는 그걸 몰라요. 그래서 늘 하는 말들이 김 빠지는 소리만 하고 있어요. 맥 빠지는 소리만 하고 부정적인 말을 하죠. 그리고 그런 생각에 작은 틀 안에 갇혀 있는 사람들은, 지경이 얕고 좁은 사람들은 매사에 삐딱합니다. 넓게 보지를 못해요. 관대하지 못하죠. 비판적입니다. 그리고 자기의 주장이 최고인지를 알아요. 자기의 주장만 하고, 그런 사람들과 쉽게 당하는 어려움은 대화가 잘 안 된다는 거예요. 관계를 잘 맺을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작은 틀 안에 자기를 가두어 놓고 생각의 지능이, 이 지경이 너무나도 얕고 낮기 때문에 수용할 수 있는 그 그릇이 얕기 때문에 잘 관계를 맺지를 못한다는 거예요. 생각의 그릇이 너무나도. 그런데 여러분, 어떤 사람들은 몸집은 작은데 그 생각은 얼마나 거인인지 몰라요. 몸집은 자그만한데 그 사람과 대화를 해보면 얼마나 깊은지, 얼마나 넓은지, 그 생각의 지경이 얼마나 대단한지, 그의 계획과 그의 꿈과 비전이 인천이 좁은 거예요. 그의 생각을 담아내기에는. 그의 계획을, 꿈과 비전을 담아내기가 대한민국이 좁은 거예요. 그래서 그 사람은 세계로 나갑니다. 뻗어나갑니다. 생각의 지경이 넓어지는 거죠. 하나님 아버지, 생각의 지경을 넓혀 주옵소서. 우리의 자녀의 생각의 지경을 넓혀 주옵소서. 기도의 지경도 넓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기도를 해도 자기만 자기만 위해서 기도하는 사람은 좁은 사람인 거예요. 자기 문제만 자기 문제만, 자기 가정만 자기 가정만, 자기를 위해서만 기도하는 사람들은 좁은 사람이에요. 얕은 사람인 거예요. 틀 안에 매여 있는 사람이에요. 그것을 벗어나서 이제 이타적인 사랑, 이타적인 기도, 다른 사람들을 위한 기도, 그리고 더 나아가서 교회 공동체, 내가 속해 있는 청년 공동체, 그리고 부서 공동체, 뭐 각자 위원회 공동체, 그렇게 나아가는 그런 사람들, 그리고 자기의 그 기도가 우리나라로 뻗어나가는, 한국교회로 뻗어나가고 이 나라와 민족을 걱정하고 긍휼히 여기는 사람들, 그리고 북한 땅으로 뻗어나가는 사람들, 민족과 열방 가운데 뻗어나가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이 지경이 넓은 사람들이 기도의 깊이가 다른 사람들이죠. 용량이 다른 사람들이에요. 하나님, 기도의 지경을 넓혀주시고 우리의 생각의 지경이 넓어지게 하여 주시고, 이렇게 작은 틀 안에서 하나님을 제한하고 능력을 제한하고 그렇게 하나님 그것이 전부인 것처럼 그렇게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용량이 넓어지는 그러한 꿈의 사람, 비전의 사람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런 사람들은 삶의 지경도 넓어지게 돼 있어요.
이런 사람들은 우리 이런 작은 곳에 품을 수 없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삶의 지경도 넓어지게 되어 있다는 거예요. 자연적으로 더 많은 사람들을 만나게 됩니다. 자연적으로 더 많은 사람들을 만나서 더 많은 영향력을 끼치면서 그렇게 하나님의 은혜를 흘려보내는 축복의 통로가 되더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동일하게 이런 야베스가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 복을 주시려거든 저의 지경을 넓혀 주시옵소서. 저의 꿈과 계획과 하나님 기도의 지경을 넓혀주시고 그리고 내 삶의 바운더리도 하나님 넓혀지게 하여 주옵소서. 삶의 지경이 넓어질 뿐만 아니라 많은 사람들에게 주의 복음을 전하는 영적인 영향력도 선포되고 넓어지게 하옵소서. 그런 믿음의 선포와 고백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야베스는 그런 기도를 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 안에 갇혀서 죽겠다고 못하겠다고 포기하겠다고 도망치겠다고 다 내려놓겠다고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비록 상황은 불행하고 불우하고 비극적이고 한숨이 터져나오고 끝이 보이지 않지만 그의 영적인 지경은 한없이 넓어지고 깊어지고 뻗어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향하여서, 열방을 향하여서, 미래를 향하여서, 훗날을 향하여서 계속 하나님 앞에 지경을 넓혀달라고 기도하고 있는 것입니다. 내 입을 크게 열라 내가 채우리라. 오늘 우리가 응답받지 못하는 것은 우리의 입술이, 우리의 기도의 지경이 얕기 때문이죠. 하나님 앞에 구하지 않았기 때문에 우리가 받아 누리지 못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생각이 이미 포기해버리고 싸움에서 져버렸기 때문에 우리의 믿음의 지경과 응답의 지경이 확장되어지지 않는 것입니다. 내 입을 크게 열라 내가 너를 채우리라. 여러분의 기대의 수준을 끌어올리십시오. 여러분의 기대의 지경을 더욱더 확장시키십시오. 여러분이 가지고 있던 그런 기대의 수준이 더욱더 커지고 경계의 선이 확장되어져서 기도의 지경도 넓어지고 응답의 축복도 늘 넓어지는 축복이 있기를 바랍니다. 상황은 아니올시다. 하지만 나의 어제와 나의 오늘과 나의 모든 것들을 볼 때에는 나는 어쩔 수 없이 부족하지만 한계가 있지만 우리 하나님은 나의 가능성은 작지만 우리 하나님의 가능성은 크고 놀라운 줄로 믿습니다. 우리 하나님의 가능성은 다함이 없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 하나님의 능력은 무궁무진한 줄로 믿습니다. 상황에 눌리지 마시고 상황에 매여서 허우적거리지 마시고 문제에 환경에 처한 상황에 발목이 잡혀서 그냥 울면서 탄식하지 마시고 회복의 기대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 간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가정의 형편 가운데 하나님께서 나아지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가정이 회복되게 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틀어진 관계의 문제도 다시금 깨끗하게 정리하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진학의 문제, 자녀들의 취업의 문제, 하나님 진로의 문제도 아버지 하나님 나아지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지긋지긋한 병마로부터 질병 가운데서도 하나님 벗어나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부평중앙교회도 칭찬받고 존경받는, 인정받는 그런 교회, 가고 싶은 교회로 하나님 온전하게 회복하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그런 큰 기대와 소원과 그리고 가능성을 붙잡고 하나님 앞에 이 밤에도 뜨겁게 나아가고 여러분의 기도의 지경이, 믿음의 지경이, 응답의 지경이 활짝 열리고 또한 넓어지는 그런 귀한 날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